아, 나는 치아가 좋지 않은데 치과 한번 가야 되는데. 50대는 나는 아직 젊고 건강한데 라고 생각되지만 신체적으로는 서서히 노화가 일어나면서 내 마음과 달리 몸에서 이상 신호가 하나 둘 감지되는 시기입니다. 특히 여성분들은 갱년기와 폐경기라는 인생 일대의 엄청난 변화를 겪게 되죠. 50대의 치아 건강은 정말 중요한데 50대는 이제 삶의 반환점을 도는 시기이고 앞으로의 50년이 달려 있으니까 오늘 제 이야기 잘 들어봐 주세요. 여기서 중요한 게 앞으로의 50년인데 50대 때 치아를 잘못 건드리면 치아의 수명이 급격히 짧아지고 치아가 없다면 고통스러운 60, 70대가 여러분을 맞이하게 됩니다. 아무리 돈이 많아도 먹고 싶은 거 잘 못 먹는데 그게 행복한 삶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여행을 가도 맛있는 거 먹는 게 낙인데 경치 좋은 데 가서 친구들은 현지식 맛있는 거 먹을 때 나만 물에 밥 말아 먹어야 되면 기분이 좋지 않겠죠. 이제 머릿속에 이런 생각이 떠오르실 거예요. 그래, 당장 치과에 가서 싹 치료받고 올수리 해야지라는 생각이 드실 텐데 절대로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그렇게 하실까봐 이 영상 촬영하는 거예요. 50대 여성이 명심해야 할 치아관리 4가지입니다. 첫 번째, 기존 보철의 제거는 매우 신중하게 어렵게 결정해야 합니다. 지금 제 영상을 보고 계시는 50대 여성분이라면 분명히 크라운도 있고 아말감도 있고 브릿지가 있는 경우도 있으실 거예요. 그 치료가 잘 되었던 후회가 되던 이미 치료받은 보철은 내 몸의 일부이니까 최대한 있는 그대로 유지하도록 하는 게 좋습니다. 보철의 수명은 정해진 것이 없어요. 잘 치료받은 보철은 수명이 영구적인 경우도 많습니다. 저만 해도 30년 된 크라운이 있습니다. 50대가 되면 치료한 지 20년 넘어가는 보철, 크라운들이 있을 텐데 무작정 오래되었다고 단지 그 이유로 잘 살펴보지 않고 뜯어내는 건 정말 추천하지 않습니다. 전문가에게 진단을 받고 증상이 있거나 이상이 있는 경우 매우 신중하게 제거를 결정하시고 가급적 자연치아를 살려서 1년이라도 더 쓰는 것이 앞으로 다가올 노년 시기의 삶의 질을 결정합니다. 치아는 누가 뭐라고 해도 자연치아가 가장 좋고 그 수명을 늘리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보철을 뜯는다는 건 결국 치아의 수명이 짧아질 가능성도 커지는 것이기 때문에 저의 경우 큰 문제가 없는 보철은 정기적으로 관찰하면서 유지하시도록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치아가 없어서 한쪽으로만 씹으시는 분은 빨리 치료를 받으세요. 한쪽으로만 씹게 되면 균형이 무너져서 치아 건강이 급속도로 나빠지게 되는데, 지금까지는 젊으니까 어떻게 어떻게 버틴 것이지 50대부터는 지금 씹고 있는 그쪽이 급속도로 나빠질 가능성이 큽니다. 양쪽으로 씹을 수 있게 치과 치료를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50대 여성의 치아 관리 세 번째, 식습관에 신경 써야 합니다. 여성으로서 50대라는 나이는 자녀들도 어느 정도 성장하고 집집마다 있는 경제적인 문제나 부모님의 건강, 그리고 항상 말 안 듣는 남편, 많은 50대 여성분들이 나는 누구인가, 내 인생은 어디로 갔나 허무하기도 하고 때로는 누군가 원망하게 되는 것도 이 시기인 것 같습니다. 갱년기나 폐경이 아니라도 감정의 기복이 심해지고 스트레스도 많이 받는 시기이죠. 이런 스트레스는 알게 모르게 치아에 영향을 미치는데 밤에 이를 꽉 물고 잔다든지 나도 모르게 단단하고 질긴 음식을 찾게 됩니다. 50대까지야 건강하니까 치아들이 버텨주었지만 지금부터는 까딱 잘못하면 치아가 흔들리거나 부러져서 빼야 하는 일이 생길 수 있기 때문이에요. 이제까지 즐겨 드셨던 단단하고 질긴 음식, 특히 삼겹살에 있는 그 뼈, 그거 제발 씹어 드시지 마세요. 그리고 턱이 아프시다면 이갈이 장치나 보톡스 맞는 것도 고려해 보시길 추천합니다. 참고로 보톡스는 볼이 갸름해지는 미용 효과도 있어요. 네 번째, 50대가 되면 충치는 잘 생기지 않습니다. 대신에 잇몸이 내려가거나 음식물이 잘 끼게 되어 치아가 아프고 잇몸에 피가 나는 경우가 더 많아요. 충치보다는 잇몸 질환에 더 신경을 쓰셔야 하는 나이인데 우선 치아 사이는 치실만 잘 쓰셔도 한결 좋아지고 편안해지는 느낌이 드실 거예요. 노화와 함께 잇몸이 조금씩 벌어져서 음식물이 더 끼는 건 자연스러운 현상이에요. 그걸 막겠다고 크라운을 크게 만드는 방법도 있지만 가능하면 전문가와 잘 상의하시고 웬만하면 치실과 치간칫솔 잘 쓰시면서 관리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알만한 사람 대부분 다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제 채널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는 치과 치료를 적극적으로 권하지 않습니다. 치실만 잘 써도 치과 갈 일이 확 줄어들어요. 본인의 치아가 좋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아마 거의 없을 거예요. 강남역에 가서 아무나 붙잡고 물어봐도 나이와 상관없이 누구나 치아 건강은 불안하고 걱정하고 있을 겁니다. 이게 당연한 거기 때문에 막연하게 두려워하지 마시고 전문가의 정확한 진단과 도움으로 자연치아를 손상시키지 않고 가능한 많은 자연치아를 유지하는 게 앞으로의 50년을 편안하고 행복하게 보낼 수 있는 방법입니다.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로 문의해 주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